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글 이천십 문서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교재는 십오 페이지, 십육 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글 이천십을 실행하시면 지금처럼 화면이 보여지는데요. 교재에 있는 순서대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왼쪽 상단에 빈 문서 일, 이 부분을 제목 표시줄이라고 부릅니다. 이곳에는 여러분이 작업 중인 파일명과 파일 경로가 표시되는 곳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메뉴 표시줄. 이곳에는 한글 이천십 프로그램에서 사용하는 메뉴들을 비슷한 기능별로 묶어놓은 곳입니다. 여기는 여러 개의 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각각의 탭을 클릭하시면 메뉴별로 열림 상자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서식 도구 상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문서 편집할 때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모아놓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작업창은 설명드렸듯이 자주 사용하지 않으니까 생략할 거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칠 번에 있는 문서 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하단에 보시면 문서 탭이 보여지는데요. 이 부분은 현재 작성 중인 문서의 파일명을 표시하는 곳입니다. 저장하지 않은 문서는 파일명이 빨간색으로 표시되고요. 자동 저장된 문서는 파란색으로, 저장이 완료된 문서는 검정색으로 표시됩니다. 그리고 편집창, 이 부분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을 편집창이라고 부릅니다. 글자나 그림과 같은 내용을 넣고 꾸미는 작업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눈금자, 눈금자는 가로, 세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 부분은 개체를 삽입하고 가로 또는 세로 위치를 파악하거나 개체 이동, 그리고 세밀하게 조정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동 막대, 문서 내용이 화면 하나에 모두 보이지 않을 때 원하는 화면을 보시고자 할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상황선, 왼쪽 하단에 보이시죠? 이 부분은 편집창에 커서가 어느 곳에 있는지 위치를 알려주는 것입니다.
그리고 십이 번의 보기 선택 아이콘, 이 부분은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. 쪽 윤곽이나 문단 부호 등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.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쪽 이동 아이콘, 여러 쪽일 때 이동할 수 있는 여기 아이콘이 보여집니다. 그리고 문서를 끝낼 때는 우측 상단에 X표를 클릭하시거나 또는 파일에서 끝내기를 하셔도 된다고 설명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화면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